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메인 엔진 피스톤 오버홀 작업을 해볼 겁니다. 피스톤 오버홀의 꿀팁은 없습니다. 어, 매뉴얼대로 탄탄하게 안전하게 하면 됩니다. 팀 구성은 액세서리 푸는 팀이랑 tool 준비하는 팀이랑 어, 밑에 크랭크 케이스 쪽에 작업하는 팀이랑 총 세 팀 이렇게 나눠서 작업하겠습니다.
실린더 헤드에 붙어있는 여러 액세서리를 풀어줍니다. 크랭크 케이스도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고 tool도 준비해줍니다. 작업자가 안에서 작업할 수 있게 피스톤을 하사점까지 내려줍니다. 유압 tool을 설치해서 피스톤 rod를 잡고 있는 너트를 풀어줍니다. 피스톤 rod 너트를 다 푼 다음 위쪽 stuffing box 볼트도 풀어줍니다. 실린더 헤드에 있는 액세서리를 다 풀면 유압 너트도 tool을 설치해서 풀어줍니다. 유압 너트를 다 풀고 조심히 실린더 헤드를 들어 올려줍니다. 실린더 헤드를 빼내고 실린더 헤드 가스켓이랑 피스톤 cleaning ring을 빼줍니다. 그리고 실린더 liner 상부를 깨끗하게 소지해줍니다. 피스톤 rod 하부에 stuffing box tool을 설치해주고 피스톤을 상사점으로 올려줍니다. 상사점으로 올려주면 tool이 stuffing box를 밀고 올라갑니다. 피스톤 크라운 상부에 tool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아래쪽 신호와 맞춰 조심히 천천히 들어 올려줍니다. 피스톤을 천천히 끌어올려줍니다. 항상 피스톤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걸 생각하고 위를 보고 작업해야 합니다.
이제 각 부를 깨끗하게 소제하고 실린더 라이너와 피스톤 각 부를 계측해줍니다. 정비된 피스톤에 새 피스톤 링을 끼우고 조립할 준비를 해줍니다. 배는 조금씩 흔들리기 때문에 중량물 작업할 때 상당히 주의해야 합니다. 피스톤 삽입 툴을 설치하고 새 피스톤을 조심스럽게 끼워줍니다. 윤활유도 많이 많이 도포해줍니다. 하부 작업자의 신호에 맞춰 피스톤을 조심스럽게 내려줍니다. 피스톤이 안착되면 stopping box 볼트를 조립해줍니다. 상부의 피스톤 툴과 크레인이 제거되면 피스톤을 더 내려서 유압 너트를 조립해줍니다. 그동안의 상부 작업자들은 실린더 헤드를 조립해줍니다. 실린더 헤드가 안착되면 유압 너트를 조아줍니다. 그리고 각종 액세서리를 다시 조립해줍니다. 고압관의 오링도 다 바꿔주고 유니온의 길이도 잘 재줍니다. 길이가 맞지 않으면 누설하기 때문에 항상 확인해줘야 합니다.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작업은 잘 끝났고 엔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중 이음은 없는지, 작동은 잘 하는지, 온도는 괜찮은지 잘 확인해줘야 합니다. 작업이 잘 마무리됐습니다. 생략된 부분이 많긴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